안녕하세요. 모든 재테크를 거미줄처럼 연결하고 있는 재테크 슈퍼거미 법학자훈훈입니다. 오늘은 2021년 5월 11일 화요일 새벽 3시 14분 시작합니다. 안 적어 올렸죠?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5월 10일 코스피 신고가를 맞이해서 과연 5월 상승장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과 5월을 주도하는 주는 성장주일까 가치주일까 또는 상승할 종목은 어떤 것들이 있나 정리해 보겠습니다. 뒷부분에선 월요일에 MTS 시황을 보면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코스피 3249 신고가를 달성한 것도 물론 미국의 4월 고용지표 악화에 따른 금리 인상이나 테이퍼링 가능성이 줄어든 이유도 있지만 제가 2월부터 강조를 하던 대외 환경 조건들 역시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3번 기관 수급의 영향이 컸고 4번 공매도 리스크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의 해소가 이루어지면서 과대 낙폭주를 중심으로 반등이 일어났습니다. 오늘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MTS로는 제가 생각하는 5월의 주도주를 좀 정리를 해볼 텐데요. 5월 8일에 방송을 했었던 5월 상승 종목편의 추천 종목들이 오늘 많이 상승을 했고 새롭게 경기 민감주 쪽, 쇼핑 쪽 분야를 좀 추가를 했습니다. 잠시 후에 살펴볼게요. 그럼 우선 주요 증시와 대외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확진자 수는 463명으로 다시 400명대로 줄어들었습니다. 다만 일요일엔 검사가 적어서 일시적인 감소일 수 있으니 이번 주 동향을 살펴봐야 합니다. 오늘 확진자가 감소한 것도 주가 영향이 반영이 되었죠. 오랜만에 여행주, 레저주, 화장품주도 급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매번 기준을 갖고 변화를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코스피는 1.63% 큰 폭으로 상승해서 3249포인트, 코스닥도 1.48% 상승한 992포인트입니다. 다우존스는 현 시간 0.85% 상승 중이고 나스닥은 장초부터 큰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우존스는 가치주, 경기민감주, 나스닥은 성장주, 기술주를 대변한다고 말씀드렸었죠. 오늘의 나스닥의 폭락은 오늘 한국 증시 성장주 하락에도 또 다른 악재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반면 가치주 강세는 여전하겠죠. 그 외에도 상해 종합지수는 0.27 상승, 기술주 중심의 심천종합지수는 0.19 상승, 니케이 지수 0.55 상승했습니다. 그럼 국채금리, 환율, 수급, 가상화폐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는 1.15 상승한 1.57입니다. 급등은 부정적이지만 아직은 1.5%대를 유지 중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0.62% 하락한 1113원으로 외국인 수급에는 하락세가 긍정적입니다.
기관과 외국인 수급을 살펴보면 코스피는 외국인이 2,357억 원 매수, 기관이 9,705억 원 매수로 순매도량이 기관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코스피는 종가 기준으로는 전고점을 돌파했고 52주 신고가로는 최고가로는 3,266포인트로 0.5% 정도 남았습니다. 코스닥은 외국인이 213억 원을 매도했고 기관이 13억 원을 매수했습니다. 역시 오늘은 기관이 굉장히 매수를 많이 한 덕분에 이렇게 코스피가 종가 기준으로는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미국의 그 4월 고용 실적이 어저께 발표된 고용 실적이 예상보다는 저조해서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줄어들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매도에 대한 우려가 조금은 덜어진 것이 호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기관은 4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보이면서 오늘도 1조 원 가까이 샀고, 외국인은 9거래일 만에 순매수로 돌아서면서 2,384억 원을 샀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듯이 근본적인 상승의 원동력은 외국인 수급입니다. 외국인이 매수할 만한 시장을 만들어야 되고 그 중에 하나가 환율이죠. 그리고 기관 매수로 인한 상승은 일시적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주목해야 될 것은 2월부터 계속되어 온 다우존스, 즉 가치주의 강세인데요. 그런 흐름이 한국의 가치주 강세로 2월부터 이어지고 있고, 중국 증시 역시 원자재, 건설, 쇼핑이 최근 강세입니다. 증시는 독립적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글로벌 트렌드에 따라서 주도주 섹터가 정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미국 증시와 중국 증시가 가치주가 강하면 아직은 성장주가 오를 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강한 종목을 사야 수익성이 커지지, 성장주를 저가에 매수해서 물론 모아가는 방법도 있지만 그렇게 생각하면은 기회비용을 어느 정도는 좀 잃게 되죠. 그러다가 이제 3분기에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가상화폐를 살펴보면 이더리움이 또 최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어제는 무려 8%대나 급등을 해서 500만 원을 돌파했고, 주식시장에는 사실 부정적이죠. 그런데 이제 오늘 또 나스닥의 코인베이스도 현재 8%가 급등 중이기 때문에 내일은 가상화폐 관련주인 하나투자증권을 비롯한 두나무 섹터, 빗썸 섹터도 강세로 예상이 됩니다. 저 역시 제가 젊은 부자들에서 가상화폐 강의를 듣고 나서 4월 11일에 매수를 했었는데 이더리움을 한 1200만 원 정도 매수를 했었고 한 달 사이 수익률이 한 56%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변동성이 큰 그 시총 작은 알트코인들은 투자하진 않고 1위인 비트코인, 2위인 이더리움, 3위인 리플 정도까지 보유를 하고 있는데, 가상화폐가 옳고 그름의 가치 판단의 문제는 뒤로 하더라도 일단 미국 증권 시장이 가상화폐 거래소를 상장을 시켰고, 연준 의장이 화폐는 아니지만 자산으로 인정했죠. 또 우리나라도 정치권에서 현재 가상화폐 거래를 제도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최소한의 투자자 입장에서는 자산의 종류로서의 관심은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5월 10일에 시장 분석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MTS를 보면서 강한 섹터와 주가 전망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대형주는 1.59%, 중형주 2.1%, 소형주 1.25%로 오늘은 특히나 대형주, 중형주가 오랜만에 강세였고요. 섹터는 고르게 다 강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운수창고 쪽이 좀 강했었고, 증권, 금융 이쪽이 좀 강했었고요. 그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도 보면은 코스닥도 좀 눈에 띄는 섹터는 제약 쪽이 강했었고, 제약이 아무래도 공매도 재개와 동시에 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과대낙폭에 따른 어떻게 보면 반등이라고 좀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섬유 의류가 오늘 좀 특징적으로 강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뒷부분에도 섬유 의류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 시총에서는 시총 10위까지 기업에서는 삼성전자가 역시 눈에 띄죠. 1.59% 오랜만에 상승하긴 했지만 여전히 그래도 고점 대비해서는 약 한 10% 이상 그래도 아직 좀 박스권에 갇혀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한 6월쯤에 반도체 실적이 좀 개선되는 그 정도 이제 2분기 실적에 대한 이런 컨센서스가 나와야지 반등이 본격적으로 좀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는 네이버 0.2, 현대차 한 2.4% 정도, 그 정도가 눈에 띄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셀트리온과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3%, 이제 1.4% 상승을 했는데 아무래도 공매도 재개에 따라서 셀트리온이 많은 부분 하락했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반등으로 올라가고 있고, 또 이렇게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그런 특허권 관련돼서도 좀 제한을 풀어준다는 그런 움직임들이 좀 있어서 어쨌든 그런 부분에 대한 수혜를 좀 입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기아자동차가 한 2.8% 정도 상승을 했고, 포스코가 오늘도 굉장히 강했어요. 포스코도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많이 했죠. 그래서 이렇게 대형주가 상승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월봉으로 봐도 올해에만 거의 한 14, 13, 거의 한 60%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고민스러울 때는 그래서 대장주를 사야 된다는 말을 하는 거죠. 포스코는 철강주의 대장주기 때문에 저는 그렇고, 나머지는 SK 같은 경우도 오랜만에 한 2.4% 정도 상승을 했네요. SK텔레콤 분할 이슈 이후로 조금 주춤했었는데 다시 최근에 상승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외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대부분 바이오기 때문에 바이오가 아무래도 공매도 때문에 많이 떨어진 것들이 어느 정도는 반등을 하고 있고, 카카오게임즈 같은 게임주도 어제 오늘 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결국에는 대형주들 중에서 최근에 공매도 재개로 인해서 많이 떨어진 과대낙폭주들 중심으로 좀 반등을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오늘도 기술주인 반도체 섹터는 좀 약했고 그나마 DB하이텍 정도만 좀 올라갔고요. 반도체 코스닥 기업들도 원익 IPS 같은 경우는 좀 올라갔고 나머지는 0에서 한 1%대로, 결국에는 코스피가 1.5% 정도 올랐으니까 결국엔 시장보다 좀 낮게 오른 것들은 사실은 뭐 이렇게 0.9, 1.2 이 정도 오른 거는 사실은 덜 올랐다고 볼 수가 있죠. 오늘은 1.5% 이상 오른 것들이 좀 지수를 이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기차 섹터도 마찬가지죠. 전기차 섹터도 만도 정도만 좀 괜찮았고 현대위아가 오랜만에 좀 괜찮았네요. 그 외에는 또 이렇게 마이너스인 것들도 좀 있고 전반적으로는 그냥 무난하긴 했지만 그래도 현대오토에버도 한 5% 올라갔네요. 그래도 어쨌든 한 그 정도 수준이었다고 볼 수 있고, 2차전지 섹터는 오늘 좀 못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LG화학은 마이너스가 됐고 SK이노베이션도 최근에 좀 상승을 했었죠. 뭐 석유 부분 때문에 좀 상승을 했었는데 이제 어쨌든 오늘은 또 하락을 이렇게 했었고, 그다음에 로봇 산업, 그다음에 뭐 항공우주 다 제가 1월달, 12월달에 많이 강조를 했었던 종목들인데 어떻게 보면 기술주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죠. 뭐 테슬라를 예로 들자면은 뭐 로봇 같은 경우, 그 항공우주 같은 경우 스페이스X, 그러니까 거의 버진 갤럭틱 같은 나스닥에서 거의 기술주의 끝판왕인데 최근에 다 약세입니다. 약세였고 어쨌든 최근에 강세는 당연히 가치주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가치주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했었죠. 오늘 같은 경우는 대우조선해양이 눈에 띄는데 제가 장중에서도 그 유튜브 쇼츠로도 올렸었죠. 한 8% 정도 상승을 했다고. 그래서 많이 올라갔을 때는 거의 한 8.5%까지도 올라갔었고 그 이후에 조금 하락을 해서 결국 6.3% 정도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뭐 이렇게 두 군데 정도가 좀 강세였고, 그다음에 뭐 나머지 현대미포라든지 현대중공업지주는 조정이었는데 한 이틀 전에 많이 올랐죠. 현대중공업지주도 이틀 전에 한 9% 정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틀 정도는 현재 조정 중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차트를 보면은 정배열이잖아요. 5일 이동 평균선이 정배열이면서 이렇게 눌림목을 겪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매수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현대중공업 주주를 오늘 매수를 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방송했던 거를 5월 8일 방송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반도체 쪽도 다 약세고, 반도체 뭐 소재 부품 장비 이쪽도 4월 말 이후로는 계속 5월 초부터는 약세입니다. 여전히 이제 저는 가치주 강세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대우조선해양도 지난주에 제가 매수를 했다고 이제 말씀드렸었죠. 저는 사실 그날 그 한국조선해양을 소개를 했지만 실제로 제가 매수한 거는 대우조선해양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왜냐하면 변동성이 더 크기 때문에 움직이긴 또 같이 움직이는데, 그래서 대우조선해양을 제가 이날 매수를 했고, 지금 한 6% 정도 상승했습니다. 물론 이날 장초에 팔았었으면은 수익을 많이 냈을 텐데, 왜냐면 이날 6%까지 냈다가 쭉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일들을 겪고 나면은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고, 그 다음에도 뭐 스틸에 관련해서 순환매도 설명을 드렸었고, 그때도 제가 그 스틸에서 못 올랐던 것들이 좀 오를 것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건설도 소개를 했었고요. 다 가치주에 대해서 한 번씩은 훑어드렸었어요. 하나투자증권도 상승 여력 여전히 있다고 말씀드렸었고, 외국인 수급이 100만 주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제가 과대낙폭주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NEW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렸었죠.
기본적으로는 가치주, 여전히 저는 가치주 강세라고 5월달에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MSCI 관련해서 좀 상승세가 있을 수 있고, 두나무 관련 좀
MSCI도 상승 여력이 있다고 했죠. 근데 MSCI도 제가 목요일에 이제 재료 소멸로 인한 하락은 있을 거라고 좀 주의는 부탁드렸어요. 그러니까 더 올라갈 수, 그러면 당연히 좋죠. 보유자의 영역에서는 더 올라가면 당연히 좋은데, 기본적으로는 당연히 편입된다는 오히려 소식이 들리면은 이제 그동안에 올랐었던 기대감이 이제 한풀 꺾이니까 거기에 따른 실현이익은 거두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고 나서 하루 이틀 지나면 조정 겪고 나면 다시 올라가겠죠. 이제 그런 것들도 알고는 있으셔야 된다. 그래서 좀 신규, 이미 지금 보유자의 영역은 뭐 계속 보유를 하셔도 되지만 신규로 진입할 땐 좀 주의가 필요하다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오늘도 비트코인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상승 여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낙폭과대주.
낙폭과대주 소개하면서도 이 종목들이 좀 오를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NEW가 좀 올랐죠. 근데 저 같으면은 이 4개 종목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당연히 NEW입니다. 왜냐면 콘텐츠 계약을 맺었고 그래도 한 15% 정도 빠졌기 때문에. 근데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물론 조선주가 강세긴 하지만 아직은 유상증자가 좀 남아있고 이슈가 좀 남아있고, TCK 같은 경우도 아직은 반도체 섹터에 강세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저 같으면 이제 코스맥스 아니면은 NEW를 둘 중에 만약에 이 4개 중에 선택을 하라면 그렇게 선택을 할 것 같고요. 코스맥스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좋은데 이제 뭐 화학, 그 다음에 의복 이쪽으로도 섬유 쪽으로도 많이 하죠. 근데 최근에 이제 또 이렇게 소비재가 다시 상승을 하고 있어서 코스맥스도 지금 최저점 대비해서 한 6% 정도 상승을 한 상태고, 아직 여전히 그래도 한 15% 정도 전고점 대비하면 낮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투자하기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저 설명을 드리면은 HMM 같은 경우는 아까 말한 대로 MSCI 그 편입 가능성, 목요일이죠. 그러니까 화요일, 수요일까지도 상승할 수 있지만 오히려 수요일 전에 하락할 수도 있다고 좀 봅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태고, 뭐 편입이 확정된다면은 당연히 물론 뭐 호재긴 하지만 일정 부분 재료 소멸에 따른 하락이 예상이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철강 같은 경우도 여전히 오늘도 섹터 전체가 다 강했었죠. 그래서 그동안 좀 못 갔었던 세아제강 지주라든지 뭐 고려아연, 동국제강, 고려아연 같은 경우는 이제 구리 관련된 주기도 하죠. 원자재 주기도 하고, 좀 못 갔었던 삼현철강 이런 곳들이 좀 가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순환매는 결국에는 쉽게 말씀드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거래량이 좀 따라줘야 되고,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좀 있는 것들 보면은 눈에 띄는 게 현대제철, 그리고 물론 뭐 주가 대비해서 거래량이 좀 많은 것들이죠. 그럼 동국제강 같은 경우도 거래량이 좀 있는 편이고, 뭐 삼현철강, 문배철강 이런 것들. 근데 문배철강 같은 경우도 오늘 못 갔잖아요. 못 갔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것들이 순환매가 돌면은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틀째 조정이죠. 그런 식으로 판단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스틸주 같은 경우도 제가 순환매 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때 이제 대동스틸이 좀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영상에서 보시면은 대동스틸이 조정이었잖아요. 조정이었는데 최근에 한 번도 못 갔었거든요. 딴 데 막 많이 올라갈 때 못 갔었는데 이틀 전에 그래도 한 6% 상승을 했고, 오늘은 이렇게 11%나 상승을 했습니다. 그동안에 많이 갔었던 곳들은 현대 B&B 스틸, 그리고 뭐 하이스틸 이런 것들이 좀 많이 갔었죠. 근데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지금 오늘은 또 대동스틸이나 이런 것들이 강했기 때문에 반대로 오늘 못 갔었던 화인베스틸이나 하이스틸 같은 게 오히려 좀 올라갈 수도 있죠. 그리고 화인베스틸 같은 경우는 사실 세력주라서 뭐 이런 것들도 충분히 더 띄울 수 있는 여력은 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대신에 좀 이런 테마주 또는 세력성이 좀 있는 것들은 어느 정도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만 좀 들어가시길 말씀드리고요. 건설주도 오늘 그냥 무난했었고, 이제 건설 자재가 오히려 좀 오늘 강했죠. 그래서 이제 아세아 시멘트 같은 것들도 오랜만에 이제 8% 상승을 했고, KCC도 한 7%대 상승을 했고요. 그래서 여전히 저는 뭐 강세라고 보고 있고, MSCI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다 강했죠. 그래서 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변한 그 하이브 같은 경우도 계속 요새 좋은데, 말씀드린 대로 좀 재료 소멸에 따른 하락은 충분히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두나무 관련주가 오늘은 조정이었는데 하나투자증권이 장중에는 뭐 한 3%까지 상승을 했다가 다시 빠졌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 내용을 이제 제가 뭐 젊은부자들 주식방에도 공유를 하긴 했었는데, 어쨌든 뭐 저는 전혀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외국인 수급, 이때 들어온 외국인 수급이 100만 주가 넘습니다. 이거 그대로 살아있거든요. 그대로 살아있고 지금 오늘도 7만 주 따로 또 들어왔죠. 기관에서도 또 들어왔고, 프로그램 매매 들어왔고, 그럼 프로그램 매매는 일정 부분 상승해야지만 나갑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거래원으로 또 UBS도 오늘 또 들어왔죠. 물론 뭐 좀 일정 부분 3% 정도 올랐을 때 털고 나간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14만 주 정도는 들어와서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코인베이스가 난리가 났어요. 코인베이스가 거의 7%대 상승하고 있거든요. 오, 9%대네요. 어마어마하네요. 그러면 내일 이 여파로 인해서 또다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이런 흐름들, 미국 증시의 같은 섹터에 있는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또 이렇게 두나무 섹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업비트 관련주니까 가상화폐 쪽이잖아요. 근데 가상화폐의 흐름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좀 넓게 생각하시는 것들을 좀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빗썸도 어쨌든 우리나라 2위의 가상화폐 어플이기 때문에 이제 관련된 주들도 일정 부분은 올리기겠죠. 그렇다 해도 어쨌든 두나무주가 좀 더 상승 여력은 당연히 크다고 할 수 있겠고요. 낙폭과대주 그날 설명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코스맥스하고 오늘은 이제 제가 두산퓨얼셀까지 넣었는데, 두산퓨얼셀도 사실 예전에 이제 바이든 수혜 막 이런 것 때문에 항상 떴었다가 지금 많이 하락을 했었는데 다시 최근에 좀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많이 전고점 대비하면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그러다고 최근에 지금 다시 좀 상승하는 추세라서 좀 지켜보고 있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대로 NEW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많이 빠졌고, 디즈니 플러스 콘텐츠 그 계약 때문에 재료 소멸로 많이 빠졌고요. 코스맥스 같은 경우도 유상증자 이슈 때문에 이렇게 많이 빠졌었는데 지금 거의 다 회복이 됐죠. 왜냐면 섹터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의복 섬유주는 지금 강세거든요. 점점 올라가고 있어서 당연히 회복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말씀드린 대로 TCK는 많이 빠지긴 했는데 반도체 섹터 그 장비주가 다시 돌아와야지, 말 그대로 강세로 돌아와야지 다시 올라가는 거지, 무조건 많이 빠졌다고 바로 올라가진 않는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미리 저가로 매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하죠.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좀 말씀드릴 것들이, 그동안 제가 사실 여행주에 대해서 시기상조란 말씀을 좀 많이 드렸는데 좀 미국 여행주들도 조금씩 이제 움직이고 있고요. 그리고 카니발 같은 이런 레저주들도 조금씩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그래 상승세로 돌아섰다고까지는 하긴 힘들지만, 그동안 좀 많이 빠졌었던 한진칼 같은 경우도 사실은 많이 빠진 거에 비하면은 굉장히 미미하긴 한데 어쨌든 일정 부분 저점에서는 매수하기도 지금부터는 좀 괜찮다라는 말씀이고, 대한항공도 마찬가지죠. 대한항공은 그래도 뭐 그동안 그렇게 크게 빠지진 않았었네요. 제가 사실 주식 초반에 시작했을 때 대한항공으로 좀 많이 수익을 냈었어가지고 기억은 하고 있는데, 그때 아시아나 합병 때문에 좀 제가 돈을 벌었었죠. 그래서 어쨌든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여행주 섹터가 전체적으로 좀 강했다 정도로 눈에 띄고, 쇼핑 쪽은 이제 조금씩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휠라홀딩스라든지 이런 의복, 한세실업 이런 것들도 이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이제 점차 이제 경기민감주, 그러니까 미국 증시에서도 지금 경기민감주나 쇼핑 쪽이 점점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치주가 순환매로 돈 이후에는 한 번씩 다 돈 다음부터는 결국에는 이렇게 경기순환주까지도 좀 올라갈 수가 있다. 민감주까지도 좀 그런 측면에서는 현재 뭐 신규 진입하기에도 괜찮은 시점이고요. 아모레퍼시픽도 최근에 굉장히 좋았죠.
그래서 저도 한 이 정도쯤에 이제 익절을 하고서 마무리를 했는데 이제 그 이후에도 이렇게 한 5% 정도 더 상승을 했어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둘러볼 수 있을 것 같고, 금융도 아무래도 미국 금리 여파 인해서, 저금리 여파 인해서 이제 금리가 좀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비자도 지금 올라가고 있고, 미국에 있는 주식들, 금융주들도 다 올라가고 있죠. 제약바이오주도 마찬가지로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거기에 공매도 여파로 많이 하락한 만큼 다시 상승을 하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원자재 쪽이 좀 좋았죠. 원자재 쪽이 좋아서 풍산이 구리 관련주들을 이렇게 모아놨는데 LS 같은 경우도 좀 올랐고, 고라아연, 풍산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보통은 이제 풍산을 대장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LS를 보유하고 있는데 LS를 사실 1월 달에 사서 지금까지 마이너스였는데 이제 오늘부터 플러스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꽤 오래 기다렸어요. 거의 한 74,000원대 샀으니까 이 정도쯤에 산 거죠. 그래서 사실 이 기간을 저도 버틴 겁니다. 버텨서 지금 이제서야 이제 수익이 좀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럼 한 이 정도까지 보면 될 것 같고요. 저평가주라든지 이런 것들도 그냥 한번 종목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있다 정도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룹주에서 보면은 오늘은 한화그룹주가 좀 괜찮았고, 효성그룹은 당연히 전 좋다고 생각을 하고 TNC도 보유하고 있는데 정배열에 약간 눌림목이니까 당연히 상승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 말씀드렸던 대로 실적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잖아요. 거의 400% 이상 이득이 올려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별로 못 갔거든요. 금방 또 이렇게 조정을 겪고 해서 아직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효성화학, 효성첨단소재 다 마찬가지고요. 두산그룹도 오늘 오랜만에 좀 강했었어요. 그래서 그동안 못 갔었던 종목이 오랜만에 올라갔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내용을 그럼 정리를 좀 해볼게요. 저는 그래서 5월도 여전히 가치주 강세에 가치주 순환매 전략이 유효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재 미국장도 다우존스 강세, 또 나스닥 약세죠. 이 흐름이 바뀌면 그때 성장주에 투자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성장주에 일찍 투자를 하고 너무 기술주에 일찍 투자한다면 물론 저점에서 매수하는 건 의미가 있지만 결국에는 두 달 정도 또 가치주들이 항상 잘 나갈 때 다른 분들에 비해서 이제 기회비용을 또 잃는 그런 또 어쨌든 실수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런 면을 생각하면은 현재 강한 가치주에 어느 정도 투자를 하다가 가치주가 사실 이제 꺾이기 시작하면 그때 이제 성장주로 해도 저는 오히려 그러면 수익이 더 크게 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한국 증시의 가치주는 여전히 조선, 철강, 스틸, 건설, 시멘트 순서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안에서 이제 순환매로 순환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순환매 개념도 뭐 전혀 어렵지가 않거든요. 가끔 이 제 주식방송 듣는 젊은부자들 그 회원들 중에서 보면은 말이 좀 어렵다라고 하는데, 저는 가장 기초적인 <laughs> 말만, 저도 이제 왜냐하면 주식 공부를 한 지 오래 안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말씀드리는 건데, 순환매는 이거죠. 오늘이 A와 B 주식이 강했다면 내일은 못 올랐었던 C, D가 상승을 한다는 거고요. 대신 거래량이 많긴 해야 돼요. A, B, C, D가 모두 평상시에 거래량이 좀 있는 주식인데 A, B가 오늘 많이 갔는데 이상하게 C, D가 못 갔다. 오늘 같은 예를 들자면 철강에서는 현대중공업과 현대미포조선이 못 간 거를 좀 예로 들 수 있겠죠. 반대로 한국조선해양과 대우조선은 많이 갔기 때문에 오히려 그 두 종목은 내일은 조금 쉬어갈 수 있고, 오늘 못 간 현대중공업이나 미포조선이 좀 더 올라갈 수 있고, 약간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그 스틸주인 아까 설명드린 대동스틸이 올라간 게 한 4, 5일 잠잠하다 갑자기 막 11% 상승하고 이런 것들이 막 특이한 재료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렇게 순환매로 돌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MSCI 편입 후 재료 소멸 하락 주의하시라고 말씀드렸고요. 목요일 편입 발표 후에 시간 대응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직장인들은 시간 대응을 하기가 좀 어렵긴 한데, 어쨌든 그렇다고 막 폭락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일정 부분은 실현 수익 폭이 좀 그래도 꽤 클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또 아쉽잖아요. 그동안 이제 벌었던 거 다 사실은 다 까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하여튼 늦게 들어가신 분들은 사실 장기 보유하시는 분들이야 전혀 상관이 없고요. 그분들은 그냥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모건스탠리 지수에 편입된다는 건 당연히 호재이기 때문에 장기 보유하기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기민감주는 코로나 재확산 우려로 한동안 이제 조정을 좀 겪었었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여행주 이런 것들이 많이 뛰었고요. 제가 사실 그동안은 여행주 같은 경우 아직 한참 남았다, 뭐 내년이나 돼야지 해외여행 가지 어떻게 올해는 뭐 저도 당연히 해외여행은 힘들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어쨌든 미국에서도 조금씩 움직이고 있으니까 이제 조금씩은 매수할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가치주 순환매가 전체적으로 한 바퀴 다 돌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의류, 쇼핑, 여행과 같은 경기순환매 쪽으로도 소비재 쪽으로도 돌 순서가 왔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여전히 기술주는 2분기 실적에 대한 컨센서스가 나오는 6월 정도는 돼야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때도 막 드라마틱한 상승보다는 더디게 이제 좀씩 상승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실적 시즌 되고 미국 쪽의 나스닥의 기술주 섹터가 좀 올라가면은 그제서야 이제 온기가 좀 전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제 어제 그 내용을 좀 이해하시기 편하려면 어제 현대차 주가 반등을 미국의 테슬라, 또 나스닥에 있는 전기차 스펙 상장주 섹터 전체와 이제 좀 비교해서 좀 설명을 드렸었죠. 그 편을 한 10분짜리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것 같고요. 다른 섹터도 비슷하게 움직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정리를 해보면 선행지표는 미국 증시와 중국 증시라고 할 수 있고, 그에 따라서도 어쨌든 한국 증시도 주도주 섹터가 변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의 코인베이스 강세는 아까 9%까지도 올라갔었죠. 가상화폐 호황을 의미하고 이는 국내 가상화폐 관련주의 강세를 예상할 수 있겠고요. 또 전기차 섹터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큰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 한국 전기차 역시 반등을 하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이 섹터가 30% 이상, 지금 거의 한 80%까지 떨어진 곳들도 많거든요. 이 섹터가 다. 근데 이런 곳들이 한 30% 이상은 그래도 반등이 이루어지면은 그때부터는 분위기 전환이 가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도 다우존스 이렇게 강세지만 상승폭은 예전에 비해서는 좀 줄어들고 있고, 한국도 가치주 상승세는 조금씩은 줄어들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신 못 오른 가치주, 경기 민감주 쪽으로 옮겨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주도주를 정리를 해보면 1분기에는 가치주였죠. 뭐 말할 것도 없이 가치주였고, 2분기는 이제 가치주 플러스 소비재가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 그다음에 3분기는 이제 컨택트, 그리고 우리가 계속 기다리고 있는 대형주, 기술주의 강세로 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물론 항상 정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동안 한 90% 이상의 추세를 좀 맞춰왔고 조정장에서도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관점은 그저 뭐 증시 흐름을 읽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드리고요. 5월 11일 화요일 새벽 방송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 젊은 부자들에선 주식 투자를 비롯해 가상화폐 강의, 뭐 경매, 수익형 블로그, 유튜브 강의 등 다양한 강의와 스터디가 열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젊은 부자들을 검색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오늘이 젊은 부자님들에게 가장 젊은 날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